한때는 고시생들의 슬리퍼 끄는 소리가 가득했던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 고시생들은 떠났지만 이곳엔 여전히 젊은이들의 값싼 주거 공간이 많습니다.
보이니까 그냥 항상 닫아놓는, 좀 앞에 담이 있어요. 그 담이 있는데 그래도 보이더라고요. 그냥 제가 위에서 보면은 저희 집이 보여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다 거의 항상 닫아놓고요.
십 개월 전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시작한 용주 씨. 그가 얻은 이십만 원 월세방은 낮에도 형광등에 의지해야 하는 다세대 주택 반지하입니다.
하루 만에는 안 마르고 한 저는 이제 이렇게 만져보잖아요. 축축한지 한 이, 한 하루하고 반나절 좀 지나면은 보일러를 틀어놓으니까 밤에는 그래서 좀 마르는 것 같아요. 좀 축축한 느낌이 좀 더 많고, 일단 대구에서 부모님이 해주셨던 그 빨래 느낌이랑은 다르죠. 네, 다른 것 같아요.
화장실 청소는 직장인 용주 씨의 가장 중요한 주말 일과. 눈 깜짝할 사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곰팡이 때문에 세상 없어도 해야 할 숙제입니다.
진짜 근데 이게 일주일만 지나면 그냥 이렇게 돼요. 이게 진짜 진짜 신기해요.
마지막 청소한 게 언제였어요?
지난주에도 그냥 매주 그냥 주말에 그냥 있을 때 해요. 하는데 진짜 이렇게 돼요. 계속. 번지는 것 같아요. 기생처럼. 이렇게 곰팡이가 여기 조금 생기기 시작하면은 이게 여기 퍼져요. 이렇게. 바닥부터 시작하면 벽을 타고 이제 천장으로 가는 거죠.
용주 씨에게 십 개월 서울 생활은 곰팡이의 공격을 겨우 막는 힘에 부치는 방어전이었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laughs> 제가 반지하 살게 될 줄은 몰랐죠. 직장을 서울에 구해서 어, 당장 출근하라고 하는데 회사에서는 당장에 모아둔 돈이 너무 이제 보증금 금액이 서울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저렴한 곳을 찾다 보니까 여기 지금 신림동에 왔죠. 어? 없나?
아, 배고파 죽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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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짜파구리 두 개 먹고 너구리 따로 끓여 먹던 거 하자.
야, 공기 너무 좋다.
주방 공간이 협소해서 주말 집밥이라야 인스턴트 음식이 고작인데요.
오늘 고향 친구와 함께하는 특별 메뉴는 영화 기생충 때문에 주목받은 인스턴트 라면입니다.
짜파구리 자주 먹어요?
아, 근데 이게 짜파구리도 먹고 막 불닭볶음면이랑 스파게티, 짜파게티랑 섞어 먹기도 하고, 섞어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 진짜 거의 거의 저녁을 라면으로 지금 먹고 있기 때문에.
기생충에 보면 또 짜파구리가 나오잖아요.
거기서는 이제 채끝살, <laughs> 채끝살 같은 걸 먹는데 저는 채끝살은 좀 아니고 냉동 삼겹살이 남은 게 좀 있어가 친구가 준 게 있어가지고 그거랑 같이 좀 먹고 있고.
채끝살 대신 삼겹살?
냉동 삼겹살. <laughs>
실제로 채끝 넣고 해본 적은 없죠?
예, 없죠.
솔직히 용주 씨에게 영화는 적지 않은 충격이었습니다.
주위 사람들한테 반지하 사는 걸 말 안 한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밑에 계급이 이제 반지하라고 얘기가 나오고 이제 지상 사- 위로 올라가는 이제 그 상류층 사회가 나오니까 기분이 나쁘기도 한데 이제 그냥 친구니까 하하 호호 하고 넘어갔는데 남일 같진 않았어요. 좀 그냥 위축이 됐다고 하는 게 정확한 답인 것 같아요. 더 맛있지?
응.
가끔씩 그냥 이게 생각이 난다 이렇게.
나 저번에 여기 벽에 곰팡이 엄청 많더만 다 없앴네.
근데 근데 그때가 좀 우기였다. 여름이었고. 저기 냉장고 뒤쪽에 아 난 난 진짜 뭔가 그 영화 영화 장면인 줄 알았다. 그 씨지 같은 느낌? 아 너무 너무 더러워갖고. 음, 나중에 네가 한번 살아봐라. <laughs> 살아봐야지. 이거는 안 살아본 사람은.
난 맨 처음에 니 이제 반지하 산다 해서 놀랬지.
아니 당장 취업은 했는데 출근해야 되는데 방을.
그나마 용주 씨는 곧 이 방을 탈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 이사 가서 훨씬 좋겠다.
좋지. 이제 여기 이쪽은 안 쳐다보지. 음. 그리고 보통 군대 나오면은 그쪽 안, 안 쳐다본다 안 가나. 왜 내 강원도를 안 보잖아. 그
청년을 위한 행복주택을 신청해 세 번 만에 인천의 임대아파트로 이사하게 되었다네요.
친구가 알려줬어요. 그 행복주택이라는 게 뭐 어떤 게 있다고 해가지고 알려줬는데 경쟁률이 너무 높더라고요. 막 이 삼십, 사십 대 일, 막 오십 대 일 막 이런 건데, 근데 신청을 했는데 제가 이 순위라고 처음에 떠가지고 아, 안 될 거다, 안 될 거다 했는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운이 좋았구나.
주거 환경이 얼마나 삶의 질을 좌우하는지 뼈저리게 경험한 십 개월이었습니다.
음, 야, 니 옷에서 반지하 냄새 난다.
거짓말 하지 마라.
진짜로.
어?
아니, 여기.
아 진짜가? 이거 아니 그러니까 여기 이건 장롱 장롱 냄새 장롱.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쩌면 습기 냄새 나가지고 옷 안 빨았는 줄 알았네.
아, 빨, 다 빨았던 거지. 근데 이제 계속 장롱 속에 여름 옷이니까 안 입었던 거지. 예.
곰팡이와의 동거살이를 용주 씨도 무용담처럼 웃으며 얘기할 날이 오겠죠.
지하에 집을 만들어 버린 거니까 사람이 그냥 어떻게 보면은 벌레들 사는 공간에 인간들이 침투를 한 게 아닐까.
최근 한 연구기관 실태조사에 따르면 평균 반지하 거주기간이 사 년에서 오 년 사이. 열악한 주거 환경으로는 열 가구 중 일곱 가구가 낮도 밤처럼 살아가야 하는 채광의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환기, 방수, 위생 등 불량한 주거 여건을 개선해야 한다고 입을 모았죠. 약 삼십칠만 구천 가구가 반지하에서 생활하고 있었는데요. 이 중 구십육 퍼센트가 수도권에 분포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우리 사회는 그야말로 격동의 시대였죠. 가파른 산업화와 함께 남북이 팽팽히 맞서던 시기. 그때 태어난 게 바로 반지하인데요. 천구백칠십 년 건축법을 개정하여 다세대 주택 건설 시에 지하층 설치를 의무화했습니다. 당시 지하층은 삼분의 이가 땅속에 묻혀 있어야 했는데요. 이 어두운 지하 공간의 용도는 다름 아닌 방공호. 혹여 다시 일어날 전쟁에 대비한 대피 공간이었습니다. 강명진 씨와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이 택배 사무실에서 일과 끼니를 같이 해결하는데요. 이들 사이에서 명진 씨의 별명은 강스타입니다. 지난해 독거남을 위한 양천구청의 문화 프로젝트에서 그의 인생을 영화로 만들었는데요. 그 영화 속에는 아이엠에프 이후 파란만장했던 그의 인생 역정이 담겨 있습니다.
일용직 인력을 싣고 달리던 강스타의 차가 빙판에 미끄러져 사고가 난 것이다. 상대편 차의 운전자가 숨지고 강스타 역시 크게 다친 대형 사고였다.
사업 실패와 교통사고로 그는 모든 걸 잃고 혼자가 되었습니다.
더 짙은 어둠이 있었다. 여전히 빚쟁이들은 그를 괴롭혔고 더 이상 일용직으로도 일을 할 수 없는 신세가 되었다.
아무와도 만나지 않는 은둔자의 유폐된 삶. 그리고 강스타는 아무도 돌아다니지 않는 시간, 새벽에만 집 밖으로 나서야 했다.
폐잔병 같은 그의 은신처는 신월동의 어느 반지하 월세방. 지난해 행복주택으로 거처를 옮기기까지 그는 십사 년 동안 그 굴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반지하에서의 삶을 회상하면 그건 참혹함 그 자체였답니다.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 그런 집에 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죠. 그러니까 이제 좋은 집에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보면 부럽기도 하고, 나는 이제 언제나 저렇게 될까? 그런 생각이 더 많았지만 결국 내 처지가 환경이 그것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이제 또 생각만 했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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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갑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그런 그를 세상 밖으로 끌어올린 건 이웃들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오랜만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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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예, 야,
어, 어. 오늘도 고생했어. 택배하느라고 요즘에 분양 물량이 많지? 우리 에, 저기 준비 끝나면은 우리 그냥 서민적으로 해서 삼겹살에다 소주 한 잔.
예, 진짜 많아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오케이?
예, 오케이. 이, 이, 일곱 시.
오케이.
자, 어쨌든 건강하고, 어?
아, 밥, 이거 밥 이따 해야 되는데?
코로나, 예, 코로나 이겨내자. <laughs> 좋은 거.
독거남 재활 프로그램에서 멘토 멘티로 만나 어느새 의형제가 되었다는데요.
예, 예, 그, 그, 시간은, 시간은 한 시간이야.
이젠 당시의 기억들을 술자리 안주거리로 삼을 만큼 여유가 생겼습니다.
한 시간만 하고 이제. 이거 정신 왔었어요. 그냥 첫 번에, 어?
나는 솔직히 말할게.
응,
공감여행 갔을 때 그때 한 이십 명 갔나?
응. 그래요. 그때?
그 중에서 형님이 나는 제일 거리감이 제일 느껴졌어.
음, 그때는 처음에, 처음,
왜?
어.
초창기에.
왜?
아니, 얘기하는 게 이제 뭐 끈들끈들끈들 막, 이, 막 이런 것 같아서 이제 내 스타일이 아니다라고 이제 난 생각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제일 멀었던 사람이거든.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응, 음, 음, 음.
우리 명진 씨가 밤에만 나온다는 거야. 밤에만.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밤에만 와서 활동한다는 거야. 이제 반지하에 살고 있는데 누가 와서 놓고만 해도 반짝반짝 놀랜다는 거야. 야, 그 소리 듣는 순간 내가 눈물이 나더라고. 겨울에 집에 가봤는데 집이 완전히 추워가지고 나는 들어갈 수가 없어. 발이 시려워가지고 발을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소파 위에도 올리고 있었다니까. 발이라도 시려워가지고.
뭐고 그때는 도망자 생활했으니까.
그렇지.
응? 응? 그러니까 용식이 동생도 마찬가지지만 진짜로 그때는 죽지 못해서 소주 한 병 먹으려면 이게 사실은 우리 살고 와도 응?
어.
누가 아는 척 할감치 그것도 뭐, 못 사 먹고 응? 도둑질해서 먹다시피 그렇게 우리가 버텼잖아요. 그때는 진짜 그냥 죽지 못해 살았어.
길고도 길었던 인생의 먹구름이 가시기까지 그에게 우산이 되어준 반지하는 이제 재개발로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지금 제가 없었겠죠. 반지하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있는 거죠.
이렇듯 누군가에게 반지하는 마지막 보루이고 실낱 같은 희망. 지난 시대의 유물이 여전히 존재하는 이유입니다.